이게 뭐라고 써진 줄 알아?
고무신.
오! 이거는?
고무신.
이게, <laughs> 이게 고무신, 이거 하얀색 이렇게 써진 거야.
하얀색?
응. 오늘 우리 고무신 사러 갈까?
네, 키끝.
지금?
뚜뚜뚜 쳐주고 이거 또 쳐주고 이거 또 쳐줄 거야?
<laughs> 고무신만 사러 갈 거야. 오늘 오일장이래. 이따 학교 끝나고 가자.
선생 맞다?
저 안녕하세요. 저쪽에 고무신 저쪽에 있는 것 같아, 성우야.
네요. 네요.
여기.
고무신이요.
몇 미리 실을까?
작아, 성우야?
어.
좀 작아. 조금 큰 거 사주, 조금 큰 걸로 바꿔줘.
네.
칠십오.
이거? 어,
됐지?
됐어, 이제?
어, 어, 나는 이거 또 치마, 이거 치마 해서.
아이, 아이, 그래, 근데.
초방 남자가 예쁘지가요.
어?
엄마, 이거는
이거는 곰돌이래.
건조기죠. 제가처럼 해보지. 뭐, 못했다. 그거는 내 이쪽 파란색 있는데 어떠?
그러게, 엄마도 파란색 성우가 좋아하면 고무신 파란색 사주고 싶은데. 매미 운다.
어?
이거 지금 소리 나지? 이 소리가 매미 소리야.
어? 어? 어, 학교에서 피웠어.
가자. 헉, 학교에서 배웠어?
어. 다 차에 보이지?
오.
맹맹 눌리고.
어.
맹맹. 야.
어때?
싫어.
어?
싫어. 나는 파란 색 이거 최고인데 이건
성우야, 그럼 할아버지처럼 우리 까만색 살까?
엄마쌤?
응, 까만색 고무신. 저 그게 뭐야? 응. 옥수수야, 그게. 옥수수 아직 안 익어서
이거는?
할머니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대. 우리 다 되면 옥수수 끊어서 삶아 먹자.
응?
한 바퀴 돌아주세요. 발뒤꿈치가 아파서 그래?
아니,
그럼
나는 이거 치워서 해.
알겠어.
이거 초콜릿, 초콜릿 찾아줘.
고무신 안녕.
어? 엄마? 뭐? 뭐? 엄마!
응?